아유, 괜찮다. 잘 맞았다, 우리 아들. 아유, 잘 맞았어.
닥쳐올 그저 모르고 마냥 행복하게.
은유랑 같이 맞을게요. 네.
짝짝꿍 짝짝꿍 짝짝꿍.
팔이 긴팔이 입고 팔을 벗는 게 낫죠. 아, 얘 왜? 너 여기 좀 누워봐. 이거, 이거 다리 이거 빼. 하나, 둘, 셋, 넷.
여기 한번 꼭 잡아주시고 팔 한번 꼭 잡아주시고 안 움직이게 잡으셔야 돼요.
따끔.
움직이면 다쳐요, 애기가. 다음에
반창고. 네, 달래고 팔에 맞아요.
먼저.
어, 뭐, 뭐 안 했는데, 아직?
세아 무슨 일 있었어? 아무 일도 없었는데.
안 했는데.
안 했어. 오늘 왜 그래?
안 했는데. 오늘은 사람이 많.
네. 이 손으로 이렇게 잡고요.
아!
네네.
끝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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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어.
이쪽 손으로 몸 잡아주세요. 저 팔 안 나오게 잡아주세요.
팔 한번 조금만 풀어주실래요?
디프테리아 백일해 파상풍이에요.
얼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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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른.
따끔. 됐어요.
네.
네가 왜 울어?
승아, 괜찮잖아.
안 했어, 승아 왜?
왜 바지, 바지 까랭이를 잡고 있고 이카노?
아, 승아 왜?
디티피 맞을게요.
아니야, 괜찮아. 은혜 닦아. 잘했어요. 끝났어. 끝났어.
다음 친구.
끝났어.
승아. 승아도 똑같이 허벅지 먼저 받으세요. 아니요, 신발은 안 벗겨도 돼. 바지만 무릎까지 내려주세요.
아, 괜찮아. 승아 괜찮아.
괜찮아, 세아. 별일 없었지? 어?